용인 탐방 코너입니다. 우리 시는 몸이 불편한 분들이 이동하는 데 어려움이 없도록 다양한 서비스를 지원해드리고 있는데요. 지난달 운행을 시작한 장애인 이동지원센터와 장애인의 손과 발이 되어주는 장애인 심부름센터가 그 역할을 톡톡히 하고 있다고 합니다. 교통약자를 위한 우리 시 이동 편의시설들 어떻게 운영되고 있는지 함께 보시죠.
전화 한 통이면 관공서, 병원, 심지어는 장보기까지 함께 동행해 따뜻한 안내자 역할을 해주는 곳, 바로 용인시 장애인 심부름센터입니다. 일주일에 세네 번은 심부름센터를 이용한다는 시각장애인 최옥화 씨와 동행해 봤는데요. 처음으로 찾은 곳은 주민자치센터. 2년째 심부름센터 일을 하고 있는 신흥선 씨는 자연스레 팔부터 내어주고 안내를 시작합니다. 등본을 떼는 간단한 일이지만 시각장애인 최옥화 씨에게는 이것도 쉽지 않은 일. 때문에 매번 고마운 마음은 말로 다 표현할 수 없다고 합니다.
많이 달라졌죠. 저 같으면 집에서 혼자 나오지도 못하는데 이렇게 기사님들이랑 다 모두 도와주시고 우리가 가는 데마다 다 같이 다니시면서 하나하나 다 꼼꼼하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이어서 찾은 곳은 마트. 최옥화 씨의 말을 귀담아 들으며 대신 눈으로 꼼꼼히 보고 좋은 물건을 골라 담아주는 모습. 가족처럼 서로를 편안하게 느끼고 신뢰하는 것 같죠?
또 이제 병원이 주로 이제 많이 가고요. 또 이제 행정적인 거, 또 시각 장애인이시다 보니까 이거 뭐 대필하는 거, 글씨 대필 같은 것도 좀 도와드리고, 이제 시장 보기, 또 뭐 이렇게 꼭 부득이한 경우 이제 이동 수단으로 이제 손과 발이 되어드린다 생각하니까 아주 보람 되게 많이 느끼죠.
용인시 장애인 심부름센터는 오전 6시부터 저녁 9시까지 운영되며 031-338-2234 콜센터를 통해 이용할 수 있다고 하니 기억해 두시면 좋겠죠. 용인시 장애인 심부름센터가 이렇게 따뜻한 눈과 또 손이 되어준다면 기꺼이 발이 되어주는 곳도 있습니다. 장애인들이 휠체어를 탄 채로 차량에 그대로 탑승할 수 있는 차량을 보유한 이동지원센터가 그곳인데요. 운행시간은 연중 무휴로 역시 콜센터를 통해 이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외에도 용인시에서는 정기적으로 관내 사회복지 종사자를 대상으로 장애인 인권교육을 실시하고 있는데요. 장애인의 인권침해 방지를 위한 실천 방안도 적극적으로 마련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장애인들의 복지를 위한 용인시의 노력은 계속될 텐데요. 이런 과정이 모여 우리 모두가 원하는 함께하는 용인의 모습이 완성될 것입니다.